안녕하십니까? 세부 부동산 114 바비입니다. 이 내용들은 필리핀에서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기초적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묻지마 투자를 하시는 걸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접근하고 점점 깊고 전문적인 내용들로 채워나가겠습니다. 이 내용들로 인해 여러분들이 보다 현명한 투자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리핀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세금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세금이 과세되는 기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하게 설명드린다고 할 때 오히려 헷갈릴 수 있으니 이해하기 쉽게 단순 명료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단, 설명을 단순하게 하면 분명 빠지는 내용들이 있으니 이 내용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세금은 공시가에 의해 좌우됩니다. 이 내용은 따로 내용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냥 단순히 공시가에 의해 세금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십니다. 이 공시가 기준으로 퍼센트로 계산됩니다. 부동산 세금에서 제일 메인은 CGT입니다. 해석상으로 양도소득세인데 오해하시지 말 것은 매매로 인해 추가 수익이 생긴 부분에 대해 과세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가액 전체에 대해 부과합니다. 전체 부동산 금액의 6%입니다. DST는 인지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전체 부동산 금액의 1.5%입니다. TT는 양도세로 해석할 수 있는데 각 도시마다 다르지만 0.5%에서 0.75%입니다. 참고로 세부의 경우 세부시는 0.5%, 만다웨시는 0.65%, 라푸라푸시는 0.75%입니다. 등록 수수료는 0.25%입니다. 부동산세는 부동산 소유자에 대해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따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 법인에 대해 부과하는 부가가치세, 공증비, 감정평가비 등이 있습니다. 각 세금에 대한 부분은 추가적으로 설명할 부분이 있으면 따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인으로서 가장 많이 투자하는 필리핀 부동산인 주거용 부동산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타이틀에 대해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슬기로운 필리핀 생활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